자, 여기는 베트남 속의 어, 이 탄입니다. 이번에 제 얼굴이 공개됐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어머님입니다.
여보 저기도 봐봐.
인터뷰 부탁합니다.
저기도 거의.
인터뷰 부탁합니다.
네. 여기 하롱베이,
하롱베이에 대해서 말해주십시오.
하롱베이 전경 너무 멋있고요.
네.
과일도 너무 맛있어요.
네.
조금 더워요.
네.
많이 더워요.
여기에는 달걀 프라이도 만들 정도로 덥다고 합니다.
<laughs> 달걀 프라이가 익을 정도로 더워요.
여기는 어, 이름은 뭔지 모르겠지만 맛있는 과일입니다.
아, 이게 뭐였지? 이 과일이 뭐였지?
그리고 여기에는 망고를 다 먹은 접시입니다. 여기에서 물이 아주 귀합니다.
물에, 물에 석회가 들어있어서
먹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양, 양치도 생수로 했어요.
다음은 양치도 생수로 했어요. 그리고 밖에 산들을 보십시오. 둔둔둔둔.
든든든든. 오, 그거 안 돼요. 너무, 너무 하면은 떨어져. 응. 오, 저기 제트보트 있다. 제트 보트.
제트보트가 있네요.
스키, 스키보트인가? 보트 스키인가?
제트스키.
제트 스키는 아니고 보트 스키. 보트 스키. 스피드 보트.
그 다음에 여기 지나가시는 분은 베트남 가이드이십니다. 우와, 앞에는 바람이 엄청 불군요. 여기에는 아주 멋진 광경들이 있습니다. 우후, 신기하네요. 저쪽 배가 옵니다. 배를 관찰해 보겠습니다.
와, 멋지다.
멋집니다.
멋진가요?
네, 이제 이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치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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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크.
조심해.
조심히 올라가세요. 됐다, 올라왔습니다. 여기에는 관람하고 계시는 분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인터뷰 부탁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여행에서 만나서 반가워요.
네. 그럼 다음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조심해.
조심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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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히. 인터뷰했습니다. 그럼 이만 이 탄을 종료하겠습니다.
안녕하겠습니다.